전광훈 목사님께서 옥중서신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옥중서신 편지를 먼저 읽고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의 옥중서신 제이 호. 국민저항권이란 무엇인가? 국민저항권이 수없이 발동되었지만 가장 정확하게 적용된 것은 사일구 때였다. 사일구는 헌법 전문에 사일구 정신을 계승하라고 명령하고 있다. 사일구가 일어난 이유는 이기붕이가 부통령하려고 부정선거를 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오늘날은 부정선거가 없는가? 만약 부정선거가 없다면 중앙선관위가 서버를 공개하면 되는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당시 공수부대를 이백오십 명 보냈고 선관위는 삼백 명을 보냈다. 계엄령 이전 국정원이 중앙선관위를 해킹했더니 열한 번 시도해서 여섯 번 뚫렸고 암호번호가 일이삼사오였다. 부정선거가 전혀 해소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북한과 중국 등 외부 세력이 한국 선거를 가지고 놀 수 있는 것이다. 사일구 때는 이승만이 단독 후보였고 그와 경선했던 신익희 선생은 익산에서 선거 유세 후 열차에서 심장마비로 죽었고 조병옥도 암으로 죽어서 이승만이 단독 후보가 된 것이다. 그러나 이기붕이 부정선거 하는 걸 알고 이승만은 자진하여 하야하였고 이기붕과 부인 박마리아는 자기의 친아들 이강석에게 총 맞아 죽었고 이강석이도 자살하여 죽었다. 그리하여 사일구는 끝나게 되었다. 우리는 사일구처럼 하면 안 된다. 사일구 때는 이백 명 가까이 학생들이 죽었다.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비폭력 저항으로 광화문 광장에 천만 명이, 천만 명만 모이면 국민 저항권이 완성될 것이다. 국민 저항권은 천부인권이며 이제는 모든 국민들이 이해한다. 결론은 이제 사법부, 국회, 행정부가 다 무너졌기 때문에 나라를 바로 세울 것은 국민 저항권밖에 없다.